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잠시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인류 역사상 가장 깊고 성스러운 순간으로 함께 여행을 떠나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과 평안을 가져다 주기를 기도합니다. 말씀을 듣기 전 잠시 마음을 모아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영혼의 단비가 되고 혹시 지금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계시다면 이 말씀을 통해 새 힘과 소망을 얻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만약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감동을 준다면 좋아요를 통해 주님께 영광을 돌려주시고 이 은혜의 메시지가 더 널리 퍼져나갈 수 있도록 공유해 주십시오. 구독을 통해 우리는 이 믿음의 여정을 계속 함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누가복음 스물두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육 절입니다. 십자가를 향한 예수님의 마지막 여정, 그 고뇌와 순종의 순간이 담긴 겟세마네 동산의 밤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최후의 만찬이 끝난 후 예수님께서는 습관을 따라 제자들과 함께 감람산으로 가셨습니다. 그곳에서 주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포도주를 마실 때까지는 다시는 포도나무 열매로 만든 것을 마시지 않겠다. 이 말씀 속에는 곧 다가올 이별의 슬픔과 동시에 장차 완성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함께 담겨 있었습니다. 만약 우리가 그날 밤의 영화감독이었다면 카메라는 아마 제자들이 떠나간 텅 빈 방, 그리고 테이블 위에 놓인 축복의 잔을 비추고 있었을 겁니다. 주님께서 온전히 들지 않으신 그 축복의 잔을 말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 이르렀을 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여라. 그리고는 돌을 던져 닿을 만한 거리에 홀로 떨어져 무릎을 꿇고 기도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뜻이라면 이 잔을 내게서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십시오. 이 기도는 인류 역사상 가장 처절하고 진실된 기도였습니다. 이 잔이 무엇을 의미했을까요? 그것은 곧 다가올 십자가의 고통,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져야 하는 영적인 무게, 그리고 무엇보다도 죄로 인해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잠시 단절되어야 하는 그 끔찍한 고통을 상징하는 진노의 잔이었습니다. 그 고통이 얼마나 극심했던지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와 그에게 힘을 북돋아 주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더욱 애타게 기도하셨고 그의 땀은 핏방울처럼 되어 땅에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천사의 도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고통이 줄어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 간절히 기도해야만 했던 그분의 심정을 말입니다. 기도를 마치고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보니 그들은 슬픔에 지쳐 잠들어 있었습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마음이 너무 무겁고 슬플 때 견딜 수 없는 피로감이 온몸을 덮쳐올 때가 있습니다. 제자들도 그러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깨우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왜 자고 있느냐? 일어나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여라. 오늘 우리는 이 겟세마네의 밤을 시작으로 십자가를 바라보는 다섯 번째 관점, 바로 예수님 자신의 관점에 대해 깊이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이 시리즈를 통해 여러 인물을 만나왔습니다. 십자가를 거부했던 베드로, 억지로 십자가를 졌지만 그의 아들들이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되었던 구레네 사람 시몬, 십자가 너머에서 낙원을 발견한 강도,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무죄한 분을 보았던 로마의 백부장까지. 이제 우리는 마침내 예수님 자신에게로 시선을 돌립니다. 복음서를 읽다 보면 우리는 예수님의 삶 전체를 관통하는 하나의 강력한 감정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필연성입니다. 십자가는 그분에게 피할 수 없는 반드시 일어나야만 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우리도 살면서 이건 꼭 해야만 해라고 느끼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어릴 때는 어머니의 말씀 때문이었을 수도 있고, 나이가 들어서는 자신의 뜨거운 야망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받은 재능을 꽃피우기 위해 혹은 지울 수 없는 죄책감에 시달리며 과거의 잘못을 바로잡기 위해 무언가를 해야만 한다는 의무감에 사로잡히기도 합니다. 또한 어려운 이웃을 보며 솟아나는 연민의 마음 때문에 나는 그들을 도와야만 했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인간적인 의무감과 같이 예수님께는 십자가를 향한 깊고 거룩한 필연성이 있었습니다. 이 필연성은 그분의 공생애 초반부터 드러납니다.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한 직후 예수님께서는 처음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반드시 예루살렘으로 가야 한다. 그 후로 주님은 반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반드시 버림받아야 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한다고 말입니다. 부활하신 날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에게 나타나셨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절망하던 그들에게 예수님께서는 구약의 성경을 풀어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난 이 모든 일이 반드시 일어났어야만 한다는 것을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이 필연성은 예수님께서 열두 살 소년이었을 때부터 이미 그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유월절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부모님을 잃어버렸을 때 걱정하는 마리아에게 어린 예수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왜 저를 찾으셨습니까? 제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셨습니까? 이처럼 예수님의 삶 전체는 십자가라는 정점을 향해 나아가는 거룩한 필연성의 여정이었습니다. 십구 세기 영국의 화가 홀먼 헌트의 그림이 떠오릅니다. 목수 요셉의 작업실에서 젊은 예수님이 힘든 일을 마치고 기지개를 켜는 모습입니다. 창문으로 들어온 햇살이 그의 등 뒤 벽에 십자가 모양의 그림자를 드리웁니다. 그 그림은 예수님의 삶에 드리워진 십자가의 그림자, 그 필연성을 시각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필연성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째, 십자가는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비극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금요일이 되면 예수님의 고통을 생각하며 눈물을 흘리고 그것을 하나의 슬픈 드라마처럼 여깁니다. 마치 세익스피어의 비극을 보는 것처럼 감정적인 슬픔에 잠깁니다. 그러나 이것은 십자가의 본질을 오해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실 때 여인들이 그를 위해 울부짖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돌아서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 울어라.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비극의 주인공이 아니라고. 진정한 비극은 바로 죄로 물든 너희 자신, 바로 우리 자신이라고 말입니다. 십자가는 인간의 죄라는 비극에 대한 하나님의 거룩한 응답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 앞에서 우리가 느껴야 할 감정은 단순한 동정이나 연민이 아니라 우리 죄의 깊이를 깨닫는 처절한 회개와 그 죄를 대신 짊어지신 주님의 사랑에 대한 끝없는 감사여야 합니다. 둘째, 십자가는 위대한 인물의 실패나 좌절이 아닙니다. 어떤 이들은 예수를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인물이었지만 결국 자신의 이상을 이루지 못하고 실패한 비운의 영웅으로 봅니다. 이십 세기 초의 위대한 지성이자 의사, 신학자였던 알베르트 슈바이처가 바로 그런 견해를 가졌습니다.
그는 노벨 평화상까지 수상한 존경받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예수가 인류의 영적 지도자가 되어 역사의 수레바퀴를 자신의 뜻대로 돌리려 했지만 결국 그 수레바퀴에 깔려 으스러진 채 매달려 있다고 표현했습니다. 이 얼마나 그럴듯하면서도 무서운 말입니까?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기독교 신앙은 아무런 희망도 주지 못합니다. 역사상 가장 선하고 위대했던 인물조차 그렇게 비참하게 실패했다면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에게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만약 예수님의 찢긴 몸이 여전히 역사의 수레바퀴에 매달려 있거나 그의 뼈가 팔레스타인의 어느 무덤에서 썩어가고 있다면 사도 바울의 말처럼 우리의 믿음은 헛되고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으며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자들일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서의 예수는 완전히 다른 분입니다. 그분은 수개월에 걸쳐 반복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반드시 죽어야 한다. 그러나 그 죽음이 끝이 아니다. 나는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예수님의 죽음은 실패가 아니라 구원 사역의 완성이었습니다. 그 죽음을 통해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우리에게 부활과 영원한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복음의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비극도 실패도 아닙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유일한 길이요, 거룩한 필연이었습니다. 다른 길은 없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핏방울 같은 땀을 흘리시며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라고 기도하셨던 예수님의 모습이야말로 다른 길이 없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만약 인간의 노력이나 다른 종교, 철학으로 구원받을 수 있었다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독생자를 그토록 고통스러운 십자가의 죽음에 내어주셨을 리가 없습니다. 어떤 이들은 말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길을 가세요. 나는 나의 길을 찾겠습니다. 그러나 복음은 선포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길이라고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마련하신 유일한 구원의 길 앞에서 감히 내가 만든 다른 길이 있다고 주장하는 것은 얼마나 교만한 일입니까? 이 진리를 깨달을 때 우리의 신앙은 결코 편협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됩니다. 유일한 길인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 자신을 온전히 내어드릴 때 우리의 세상은 놀랍도록 확장되고 우리의 마음은 넓어지며 우리의 삶은 근본적으로 변화됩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곧 맞이할 금요일은 그냥 슬픈 금요일이 아니라 좋은 금요일입니다. 왜냐하면 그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주일은 행복한 부활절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입니다. 이 부활의 소망이 없다면 우리의 삶은 결국 최선을 다해 살다가 허무하게 죽는 것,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닐 것입니다. 십자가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깊고 넓은지를 보여주는 가장 위대한 증거입니다. 그 십자가 아래서 우리는 죄 사함의 은혜와 새 생명의 기쁨을 누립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길을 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세상의 많은 이들이 십자가를 비극이나 실패로 오해할 때 우리에게는 이것이 하나님의 유일한 구원의 길이요, 우리를 향한 사랑의 확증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각자의 삶에 놓인 작은 십자가들을 기쁨으로 지고 주님을 따르게 하시고 부활의 소망으로 오늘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세상의 어떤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십자가를 통해 보여주신 주님의 사랑을 굳게 붙들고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